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가볍고 시원하고 예쁘게 연출하기 좋은 원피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이것도 되게 날씬해 보여서 <laughs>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주아님들도 되게 날씬해 보이게 연출이 되면서 시원하고 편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어, 요거는 이렇게 우리가 조절할 수 있어요. 스트링이 있어서 조절이 가능한 원피스라서 너무 좋고, 원단은 어, 제가 요즘에 조금 약간 꽂혀서 <laughs> 되게 왜 관리도 쉽고 어, 구김도 좀 덜 가고 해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나일론 레이온 혼방 소재라서 어, 말씀드렸지만 이게 열을 오래 머금고 있지 않아서 그래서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원하고 편하게 한여름까지 입으시면 되게 좋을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어, 사이즈는 되게 넉넉해요. 요거를 풀어봐 드릴게요. 되게 넉넉해서 사이즈 상관없이 주아님들 다 괜찮아요. 이렇게 넉넉한데 이제 허리 스트링을 조아서 이렇게 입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스트링 조을 때 음, 너무 막 많이 조으면 오히려 더 이렇게 배나 이런 데 부분이 이렇게 뽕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살짝만 잡아주시고, 그럼 막 주름이 막 왔다 갔다 이상해요. 그랬을 때 중심부터 이렇게 살짝 살짝 모아주시면서 잡아주시고, 뒤쪽도 살짝 주름 펴주시고 해서 어, 하면은 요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어, 내 허리에 맞게 주름이 예쁘게 잘 질 수 있거든요. 요렇게 연출해주시면 되게 좋을 걸로 추천드리고, 라운드 넥라인에 나그랑 핏이에요. 보시면 나그랑 핏인데 밝은 컬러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팔에 이렇게 카브라 디자인이 있어서 어, 좀 더 날씬해 보여요. 이 카브라 디자인 때문에 보이시죠? 요 카브라 디자인 때문에 어, 암홀 자체도 넉넉한데 이렇게 한 번 더 접혀지고 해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요런 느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소매가 좀 더 넉넉한 느낌이고, 이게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해도 안 보여요. 이게 암홀이 넉넉하고 나그랑 핏인데 어, 충분히 넉넉하면서 밑에서 입구를 잡아줘가지고 이 옆이 안 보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 물론 이제 여름에는 조금 그런 옷들이 있긴 하지만 최대한 없는 거 보여드리면 참 좋은데, 요게 그렇게 암홀도 안 보이면서 암홀은 되게 넉넉하고 또 소매 핏이 딱 뭔가 여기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특히나 여기가 되게 날씬해 보여요. 여기가 어깨나 이제 팔에 이렇게 두툼한 <laughs> 살들이 되게 슬림해 보여서 어, 되게 편안하게 잘 입겠다 싶고, 또 좋았던 거는 이게 블랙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밑단이 되게 굵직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사실 밑단 이렇게 롤업 디자인이나 이렇게 굵직하게 마감된 거 좋은데 뭔가 무게감 있게 떨어지는 느낌이면서 어, 퀄리티 있게 완성도 높아 보이는 그런 디테일의 느낌이고, 브랜드에서 주로 <laughs> 많이 사용하는 거라서 어, 요런 마감 중요하죠. 이렇게 작은 거 하나 디테일 하나하나가 모여서 그냥 베이직을 입었는데 뭐지 싶은 그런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디테일이 부자여야지 되거든요. 원단도 예쁜데 군데군데 디테일도 되게 신경 쓴 예쁜 원피스라서 한여름까지 정말 편하고 예쁘게 잘 입어주실 걸로 추천드릴게요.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 그리고 소라색, 약간 그레이톤 도는 소라라서 되게 모던하고, 어, 그리고 요거는 밝은 살구색, 살구 핑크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화사해, 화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컬러로 초이스 하셔서 깔끔하고 예쁘게 데일리로 입어주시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